공유 작업실이죠. 예, 거기서 같이 그림 그리고 전시도 같이 하고 음, 힐링도 하고 그런 공간입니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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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편할 때 와서 각자 그림 그리는 공간이라서 아무 때나.
아.
어, 좋다 근데 이런 거.
아이고. 아이고.
누나, 그 앞치마 형 좀 가려줘요 좀.
어, 좀 어떻게 좀.
그러니까. 맛 누님이시죠. 예, 장혜진 선배님.
아, 장혜진.
알지 알지.
아, 진짜로?
아. 우와.
어, 그리고 정기고.
정기고 씨도 같은 크루구나.
예.
우와.
그리고 심영준 감독, 이정권 대표님. 저 옷 좀 갈아입을게요.
우와, 이런 거 좀 멋있다.
어, 약간 미대 같아.
그러니까 호수가 크다.
자, 시작을 할까요?
아, 형 어제 와서 그리고 간 거야?
어, 밤에.
우와.
약간 형 그림 같기도 하다.
자, 이제 수술 들어갑니다. 블랙, 화이트?
그럼 저대로도 너무 좋은데.
어.
블랙으로 가야겠다.
되게 꼼꼼하게 하신다.
약간 제대로 하시는 스타일인
어, 뭘 해도 그지.
백오십.
아크릴이구나.
저 작업에 뭐가 재료가 많이 들어가.
형이 뭐 이렇게 미대 선배 본 것 같지?
누나 콘서트 응원 갈게요.
아 맞다, 누나 콘서트 어디서요?
재밌게 하려고.
어디서요?
성수동인데 요 성수동 핫하잖아.
아, 그죠.
어, 근데 거기가
거의 뜨거워요, 그게?
또 시작이다.
아, 이런
야, 울 때, 울 때 쳐, 울 때 쳐.
이거 협회에서 내용 증명 보내.
아, 이거는 최양락 선배님 들으면은 진짜 노하실 개그야.
쉴 새 없이 하네, 쉴 새 없이.
와.
잠을 못 자서 그런가?
모든 재능을 다 주지 않으셨네.
하늘은 공평해.
아, 유머만 쏙 빼갔네.
근데 오늘 어떻게 나올지 기대하고 있었는데.
오, 되게 과감한데?
아니, 놔두지 그냥.
그 pouring이라는 기법이 있는데 이렇게 붓는 거죠. 어떻게 나올지 궁금하네.
난 그냥 이게 좋은데.
그러니까 지금 좋은데?
아.
어?
아.
아니야, 뭔가 나올 것 같아.
아니 근데 또 실패하면 위에 또 하면 되니까 그림은.
오. 에. 아.
어, 느낌이, 어. 망한 것 같아. 야, 이거 망했는데?
아.
아니, 이게 셀이 터져야 되는데 안 터지네.
아, 아까워라.
아.
아니, 망한 것 같은데?
아니 아니 아니. 한 번 더 긁어봐. 좀 밑에 게 나올 것 같아.
물을 더 섞어야 돼.
아, 근데 엄청 질구나 저거.
아.
그러니까 이런 걸 원했던 건데 이렇게 셀을 이걸 원했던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거야.
아, 저렇게. 나는 준호가 좋은 게 계속 재료에 대해서 계속 연구해요.
연구해. 어.
대기업 연구원으로 들어갔어.
<laughs> 그러니까.
해보는 거야. 어디까지 가나 보자.
전문가 다르다.
과감하게 해야 돼, 그림.
좋아, 좋아.
거장의 필로.
과감하다 진짜. 저거 망칠 수가 있는데.
어이, 좋다.
이런 셀들을 원했거든요, 원래.
그러니까.
뭔 얘기인지 알죠?
어.
제가 유치원 들어가기 전부터 고등학교 졸업 전까지 계속 그림만 그렸었어요.
어.
그림을 제대로 배워본 적이 없어서 이제 제 마음대로 그리는 스타일이긴 하고.
진짜?
오, 멋있다.
개그였어?
이제는 의도조차 모르겠지.
아니, 아니 나는 퍼포먼스인 줄 알았지.
아니, 그래도 지금까지 했던 것 중엔 제일 웃긴다.
베스트였어.
더 좋아졌죠?
어, 좋네, 좋네, 좋네.
얘가 저기 나쁜 악역이에요.
아.
겉으로는 악역처럼 보이고 안은 사실은.
뭔지 알 것 같아. 너무 좋아.
창살 느낌인데? 창살. 벌써 수감된 것 같은데?
수감됐어?
이거 마르면 더 이뻐질 것 같은데?
음.
아, 뭐 없다, 뭐 없다.
이제 열자마자 우두둑 떨어져야 돼.
그러니까.
달걀 세 개.
어? 아, 식용유가.
싸웠지?
오, 아니 다 먹은 것 같은데.
식용유를 왜 넣어놔?
식용유를 왜 냉장고에 넣으셨어요?
어, 냉장고에 넣는 거 아니야?
상온 보관이야.
아 진짜?
안 굳어요?
몰랐네. 어허라. 큰일이네.
저거밖에 없어 집에?
아이고.
그러니까 저게 없는지 몰랐어요.
버터 없으세요, 버터?
응? 버터를 하고 계란 후라이를 한다고?
어차피 기름이니까.
어휴, 오늘 너무 맛있죠, 너무 맛있지, 버터 넣으면.
근데 설마 계란 후라이만 먹진 않죠?
그런 거 같아, 왠지.
그래 설마. 다행히 소금 치지 않고.
의학 정보나 뭐 이런 걸 보면은 간헐적 단식이라는 말이 되게 유행을 하면서 어 이게 몸에 좋은 거구나 하면서 그거를 그대로 행하기 시작했는데 그게 벌써 거의 십오 년 이상이 됐어요.
와. 간헐적 단식을 십오 년 했다고?
저게 십오 년 전에 저런 말이 있었어?
없었 거의, 거의 없었는데
모든 게 일세대.
우와.
이게 그런 말이 나오면서 어? 내가 지금 건강하게 생활을 하고 있는 거구나 해서 이제 쭉 유지하는.
진짜 거의 매일을 저걸 지키면서 사신 거예요.
네.
그러면 시간은 얼마나 정도 공복을 두세요?
그 열여섯 시간 공복, 그리고 여덟 시간은 마음대로 먹기.
아.
십육 대 팔.
아. 시리얼?
아.
후라이랑?
아침에.
아.
저녁에?
<laughs> 저녁에.
너무 조금 드신다.
저 식사를 한 끼도 안 하셨네.
이제 드실 거야 이제.
뇌 영양 공급해야 돼.
오, 기술 좋다.
아,
밥 안 드셨지 지금?
근데 탄수화물 대신 시리얼인 거지.
김?
어, 약간 데니구랑 비슷한.
다들 이렇게 해야지 관리가 되나 봐.
오. 오.
아, 아직도 그 전사의 심장이 있네요. 어, 뜨거운 심장이 있어.
오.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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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오, 오, 오. 와. 와. 아, Unbelievable.
아, 시리얼 먹고 싶다 이거 보니까.
어, 그러니까.
시리얼 맛있어.
시리얼 맛있어.
맛있어, 진짜 맛있어.
남을 수가 있나?
이거 많이 안 드시네.
그러니까.
혼자 사는 사람들은 알 거예요. 김 저거 한, 한 번에 다 먹기 힘든.
아, 저도.
응.
이게 뭔 내용이지?
아, 대박 자랑. 와.
오, 어휴.
와.
아유, 아유.
잘한다.
아, 웃음, 웃음소리 되게 독특하시네.
이렇게
아, 근데 형님, 근데
원숭이같이.
발소리야 그게.
오해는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이것 때문에 웃는 거 아니에요.
웃음소리 특이하다.
다 특이해 웃음소리.
어.
Huge motivation for me because you can give to your child anything you can imagine, but the most important thing is love, and you have to be the example, you know? So
배달이다.
배달 음식.
시킬 줄 알았어. 너무 조금 드셨어.
맞아.
Yo, what's up?
이야.
Yeah.
아까 그 친구 아니에요?
아닌데?
뭐야?
또 다른 분이?
어?
어?
제가 세팅해놨습니다, 선생님.
어, 정말요?
어?
요가?
얘가.
집에서?
그럼 조명 맞추겠습니다.
우리 발라 아사나 아기 자세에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뭐야 이게?
무슨 일이지?
무슨 일이야?
갑자기?
맥락을 생각하지 마. 무맥락, 무맥락.
다 배우들이에요. 저희끼리 요가에 빠져가지고 지금 하고 있어요.
주무셔야 될 것 같은데.
그나마 좀 잠을 잘 수 있는 게 활동할 때 몸을 혹사시키는 거. 그리고 많은 사람들을 만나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면서 또 에너지를 또 소비를 시켜가지고 완전히 이렇게 넉다운하는 그 순간을 기대해요.
좋아요. 아우, 잘해요. 아주 좋아요. Four.
그 자전거, 복싱.
왜 못 주무시는 거예요?
왜, 왜 이렇게 바쁘게 사는데?
지금 거의 한 육 교시 정도 했는데.
정교한 쇼츠 한 열 개 붙여놓은 것 같지 않나요?
우리 가슴 앞에 양손 합장하고 눈 감아주도록 할게요. 오늘도 매트 위에 있는 당신이 존경스럽습니다. 나마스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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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요가하고 나면 진짜 상쾌해.
상쾌하죠.
뭔가 이렇게 응.
그렇죠. 되게 약간 그쵸.
너무 좋다.
안녕하세요, 오빠.
또 누가 와?
Hi.
머리를 하셨네요.
개그맨 오빠잖아요.
아, 왔어 왔어.
와, 뭐, 뭐야?
뭐야, 다 오네.
어?
뭐야 이거?
뭐, 뭐야? 화숙집은 아니죠?
다 같이 살면 웃기겠다.
다 같이.
진짜 뭐 할지 모르겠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네.
도화 한번 볼게요.
아, 작품을 같이 보나 보다.
어, 진짜?
연기도 보고 좀 피드백 좀 해주세요. 어떤 걸 고치면 더 좋아질지 뭐 이런.
저 피드백 바로 들어갑니다.
네, 좋습니다.
연기 스터디 하는 거야?
네, 연기.
아. 기본적으로 형님이 이 체력이 엄청 좋네.
그네, 체력이 좋네.
그래 하자 이혼.
어우.
근데 정리할 건 정리를 하고 이혼을 하자. 너 이혼도 능력이 돼야 하는 거야. 응? 어디서 감히 이혼 얘기를 꺼내.
아, 기범이가 좋아하는 장르.
나쁜 년아.
어때? 기범이 어때? 범은 알아? 범은 알아? 범은 알아? 나, 나올 것 같아? 나올 것 같아? 그럼 안 해?
나, 나, 말 시키지 마.
알았어, 알았어.
궁금하니까. 저 불륜이야, 돈이야, 뭐야?
내 발전 나.
여자 문제야.
너 애들한테는
남편이 바람을 피웠구만.
오, 저는 발전 가능성이 너무 많이 보여서 음. 리얼하지 않아요?
그렇게 얘기가 나와야지. 내가 지금
이게 리얼리티가 깨지는 이유가 뭐냐면요. 상대와의 거리가 지금 안 맞아요.
음. 보이스가 너무
너무 소리를 지르세요. 일취월장했어요, 일취월장. 저는 이 스터디를 안 하면은 굉장히 헤매요. 뭐 근육과도 같은 것 같아요. 운동을 안 하면 근육이 줄는 것처럼 항상 기름칠을 해야 된다고 생각해서 연기 스터디를 하고 있습니다.
어, 이게 갑자기 또 이런다고?
이것도 형님 약간 잠을 위해서 하는 느낌이다.
이렇게 혹사시켜서 자려고 하는 거죠.
잠 안 온다고 술 마시는 거보다 이게 낫지.
그럼 그럼 그럼.
아, 너무 잘하신다.
서로의 마음을 잊고 또 다른 세계 찾아가 만나면 좋은 친구 너는 내게 어때 좋은 친구.